안녕하세요. 개미투자자 중원입니다. 벌써 농사매매를 시작한 지 오 주차입니다. 농사매매 첫 매매가 시월 이십이일이니까 한 달 정도 지났습니다. 시드머니는 오백만 원으로 시작하였고 한 달 동안 매수한 종목이 최고 많았을 때가 스무 종목이니까 실제로 이백만 원 정도 매수하였고 삼백만 원은 현금 보유하였습니다. 한 달 동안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서 수확한 종목은 한 종목이고 삼십오 점 이구 퍼센트 수익으로 삼만 오천육백사십 원 수익이네요. 시드머니 오백만 원에서 실현손익이 삼만 오천육백사십 원이니 월 수익률이 영 점 칠일 퍼센트가 나옵니다. 음, 한 달에 세 종목씩 수확을 해야 월 이 퍼센트 수익이 날 것 같네요. 이제 시작이니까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현재 보유 종목은 스무 종목이며 수익률 현황은 이렇습니다. 저번 주에 이어 이번 주에 매수한 종목은 일지테크, 알로이스, 버킷스튜디오입니다. 일지테크는 큰 그림에서의 하락 추세를 돌파하였고 돌파하면서 그 전에 없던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작은 그림에서는 작은 밥그릇 삼 번자리 눌림이라 판단되어 매수해 보았습니다. 두 번째 종목은 알로이스. 이 종목도 밥그릇 삼 번자리 눌림이라 판단되어 매수하였고 이번 구간에서 매집봉이 많이 보이는 게 곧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세 번째 종목은 버킷스튜디오. 이 종목은 큰 그림에서의 삼 번자리 같아 보이며 이 번 횡보자리에서 한 번도 장기 이평 일 년선을 제대로 뚫지 못했는데 이번엔 시원하게 뚫어주었고 눌림자리에서 변곡이 발생하여 오늘 매수해 보았습니다. 그리고 추가로 농사매매 씨앗 종목으로 분류한 종목은 경방, 제일파마홀딩스, 골든센츄리입니다. 경방은 밥그릇 삼 번 자리는 아니고 세력주로 판단되며 일단 하락 추세를 돌파하였고 돌파 이후 매집봉이 크게 나오고 있어 가면 크게 갈 것 같고 저점에서 모아간다면 매집봉에서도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나올 듯 합니다. 두 번째 종목은 제일파마홀딩스. 이 종목은 밥그릇 삼 번자리 같아 보이고 삼 번자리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골을 파고 올라갈 수 있다던데 앞선 눌림이 골을 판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이 종목은 세력주 삼 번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. 골든 센츄리. 이 종목은 일단 짤짤이 동전주입니다. 자칫 잘못하면 상폐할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. 그래서 잘 모르지만 재무제표를 한번 보면 일단 매출액이 연간 천억 정도 되는 것 같고 영업이익도 삼백억 정도 흑자가 연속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외국계 기업인 것 같고 중국에 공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휠 타이어를 판매하는 회사네요. 제 생각으로는 상폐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관심 등록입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